오늘은 장수 물질인 로열 젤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거 진짜 도움돼요. 실제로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은 왕실에서 로열 젤리를 즐겨 먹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로열 젤리는 꿀벌의 여왕만 먹는데요. 로열 젤리를 먹은 여왕은 일벌보다 몸집이 크고 알은 하루에 천 개에서 천오백 개 정도 낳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성에 좋다고 많이 알려졌는데요. 일벌은 이에서 삼 개월 정도의 수명이지만 여왕벌은 삼 년에서 오 년 정도의 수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수 물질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로열젤리의 효능은 로열젤리는 아미노산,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로열젤리에만 특별하게 들어간 성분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로열리신, 로얄렉틴, 히드록시데케노인산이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로열젤리의 효능에 대한 한 논문에서는 면역력을 강화시켜주는 항세균작용, 항암작용, 면역력 조절, 에스트로겐, 뇌세포 발달, 항산화, 항고지혈증에 도움이 된다고 밝혔습니다. 로마 교황 비오 십이 세가 고령으로 위독할 때 주치의 리칼토리시 박사가 로열젤리를 처방하고 병이 호전되었다고 합니다. 로열젤리는 위 내용 외 면역에 도움을 주고 상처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스트레스로부터 보호하고 노화를 예방해주고 각종 염증을 억제합니다. 남녀 생식 능력 개선과 호르몬 분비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이처럼 로열젤리의 효능은 여러 논문들로 많이 밝혀졌는데요. 여러분도 사 드셔보세요. 근데 비쌈.